안녕하십니까. 이번에는 에버노트의 구글 크롬 확장 프로그램인 에버노트 클리어에 대해서 어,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클리어, 에버노트의 클리어 기능입니다. 자, 며칠 전에 제가 에버노트에 대해서 우리 교수님들에게 어, 소개를 해드렸을 겁니다. 어, 하루에 이 라이프 스토리를 어, 에버노트의 이제 clouding해 놓음으로 인해서 이 타임캡슐과 같은 내 삶의 모든 부분을 어, 넣었다 우리가 어, 연동해서 쓸 수 있는 이러한 어, 기능에, 이러한 노트에 에버노트 말씀을 드렸습니다. 이제 오늘은 이 에버노트의 어, 이제 그 클리어 기능, 지금 보시면 에버노트의 이 클리어 쭉 간단히 한번 설명을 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clouding 서비스인 에버노트는 언제 어디서나 최신 정보를 공유하는 동기화 기능을 제공한다라고 이 앞전에 말씀을 드렸고요. 여기에서 이제 이 구글 크롬이나 그리고 이제 파이어폭스에서 클리어란 확장 프로그램을 설치하게 되면 웹 클리핑이 이제 쉽게 사용할 수 있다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여기에서 이제 웹 클리핑이 뭘까요? 웹 클리핑이란 웹페이지 내에 선택된 부분만을 우리가 이제 추출해서 모바일 기기나 기타 어, 디스플레이 환경에서 보기 편하게 최적의 상태로 어, 변환 또는 재작성해주는 기능이 웹 클리핑이다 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다시 한번 말씀을 드려보면 어, 서핑 중에 웹페이지들이 있죠. 웹페이지에 선택된 부분만을 우리가 이제 어, 추출해서 모바일 기기나 기타 디스플레이 환경에서 어, 보기 편하게 예, 최적의 예, 상태로 변환, 변환시켜 주는 이 기능이 웹 클리핑이다 라고 말씀을 어, 드렸습니다. 우리가 이제 웹서핑을 하는 이유 중 하나로 자료의 수집과 정리라고 볼 수가 있고요. 어, 간단하게는 즐겨찾기를 저장하거나 링크 정보를 기록해 두는데, 예, 이게 참 번거로, 번거로움이다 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죠. 그래서 저는 이제 에버노트를 이용하면서 어, 웹서핑 중에 중요한 어, 이 자료의 수집과 정리 이런 부분을 어, 웹, 에버노트에 어, 우리가 직접 웹, 에버노트의 어, 웹페이지 자체를 그대로 옮겨 담아 이제 스마트폰에서 어, 보기도 합니다. 다시 말씀드려보면 웹서핑 중에 이 중요한 어, 자료나 그리고 이제 이 수집, 이 수집되어진 이 자료들을 어, 그대로 따로 저장하는 것이 아니고 에버노트의 어, 웹 클리핑, 이 clouding 해 놓음으로 인해서 수시로 어, 에버노트에서 어, 볼 수 있는 이러한 기능이다. 근데 이제 이럴 경우 어, 스마트폰에서 보려고 할 경우에 어떻습니까? 웹서핑 하다 보면 어, 주의 하나의 예를 들면 뉴스의 이 중요한 부분만을 웹 클리핑 하고 싶은데 그 뉴스의 주위에는 광고 게재물들이 불필요하게 많이 우리가 이제 이 attach 돼 있을 겁니다. 상당히 보기가 좋지 않죠? 이랬을 경우 에버노트 클리어를 사용하면 어, 필요한 정보 외적인 부분은 이제 깔끔하게 정리, 예, 말 그대로 어, 클리어하게 어, 중요한 문서 자료만 남고 나머지 광고라 지저분한 부분들은 깨끗하게 정리시켜버리는 이 부분이 오늘 여러 교수님들에게 말씀을 드리는 이 클리어 어, 기능이다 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러면 지금부터 에버노트 클리어리, 어, 클리어리의 이 설치 과정에서부터 한 단계 한 단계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첫 번째 이제 구글 크롬과 어, 에버노트를 사용하고 있다라고 하면 좋겠죠. 어, 구글 크롬을 어, 사용하면 인터넷 익스플로러보다 좀 더, 어, 좀 속도가 굉장히 빠르게 우리가 서핑을 할 수가 있죠. 따라서 저는 구글 크롬을 권하고요. 여기에 어, 라이프 스토리를 어, 정리할 수 있는 에버노트 계정까지 가지고 계시다면 어, 상당히 좋겠죠. 그래서 구글 크롬과 어, 에버노트의 계정을 어, 사용하고 계시다라면 상당히 좋겠다 이겁니다. 따라서 이제 어, 여기에 보면 어, 앱 섹션에 있는 어, 크롬을 클릭하여 크롬 앱스토어를 통해 에버노트 클리어를 어, 설치할 수 있다라고 했습니다. 에버노트에서 직접 제공하는 또는 페이지를 통해서도 설치가 가능하고요. 이제 따라서 크롬에서 어, 앱스토어에서 클리어리 또는 에버노트 계정에서 이제 클리어리, 이 두 가지 이 파트에서 클리어리 이 기능을 어, 우리가 어, 다운로드 받을 수 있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크롬의 웹스, 앱스토어는 어, 현재 어, 이, 이 지금 이렇게 주소창이 어, 현재 어, 볼 수가 있고요. 그리고 이제 크롬이 아닌 에버노트 클리어리, 에버노트에서도 어, 직접 이용할 수가 있죠. 따라서 에버노트와 그 다음에 크롬 앱스토어, 저는 그냥 그러면 에버노트 어, 클리어리, 혹시 교수님들이 에버노트 클리어리의 기능이 에버노트 계정이 없다라고 한다면 또 어, 안 되겠죠.
어, 그래서 저는 그럼 먼저 크롬 앱스토어를 한번 눌러볼까요? 자, 크롬 앱스토어를 우리가 어, 열어보면 크롬 앱스토어에 이제 Clearly 어, 기능을 우리가 어, 설치해 볼 수가 있습니다. 자, 여기에서 Clearly 어, 기능을 우리가 눌러보면 지금 이렇게 Clearly가 나오죠. 자, 여기에 이제 Clearly를 눌러주면, 자, 세부, 자, Clearly에 대한 기능이 어, 다 어, 지금 나옵니다. 자, 크롬에 어, 추가됨 되어 있고요. 자, 이 부분이 지금 어, 클리어의 어, 기능을 어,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Clearly 어, 우리가 여기서 이용해 어, 볼 수도 있고요. 그 다음에 다시 어, 에버노트 쪽에서 에버노트에서 어, Clearly 기능을 우리가 이용할 수도 어, 있습니다. 다시 한번 어, 되돌아가 보면요. 자, 에버노트 어, Clearly 주소창에 어, 눌러보면 조금 오류가 생기네요. 자, 에버노트 어, Clearly. 자, 어, 조금 문제가 있나요? 음. 자, 여기서 에버노트 어, Clearly를 어, 눌러주면, 자, Clearly 눌러주면 이제 어, 다운로드가 어, 되겠죠. 에버노트로 클리핑하기가 어, 되어 있습니다. 그러면 이제 다운로드 받고 실행을 하면 어, 지금 우측에 보이시죠? 어, 우측에 보이다시피 여기에 지금 Clearly 기능이 지금 우측 상단에 보이고요. 그리고 옆에는 에버노트의 웹 클리핑 이 또 이 이미지가 보일 겁니다. 그럼 제가 실제 어, 이 클리어 기능과 그 다음에 웹 클리핑 어, 기능을 직접 한번 이용을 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구글의 뉴스를 한번 어, 불러보고요. 자, 오늘 어, 북한 이산가족 금강산 실무회담 모두 보류라는 어, 현재 구글의 뉴스가 어, 지금 어, 볼 수가 있습니다. 이 구글의 뉴스를 보면, 자, 교수님들 어떻게 보이나요? 자, 여기 보면 실제 이 뉴스만 어, 제가 좀 간단히 보고 싶은데, 이 구글에서 이 뉴스를 올리면서 어떻습니까? 주변에 많은 광고들이 붙어서 지저분하, 지저분하지 않습니까?
이럴 경우에 실제 교수님들은 이 텍스트와 이미지만을 어, 교수님들이 좀 볼 수가 있지 않습니까? 그러나 여기에서 저는 이제 에버노트 계정이 있고 에버노트의 웹 클리퍼 기능과 Cleary 기능이 있기 때문에 실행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오늘 이산가족 금강산 실무회담 모두 보류라고 하는 이 뉴스를 어, Cleary 기능으로 한번 클리어 시켜 보겠습니다. 자, Cleary 우리가 선택을 해주면 현재 제가 보고 있는 이 지저분한 어, 텍스트의 뉴스 이미지들이 어떻습니까? 실제 텍스트와 텍스트로 간단하게 깨끗하게 어, 정리가 돼버리는 어, 부분을 볼 수가 있습니다. 여기에서 이제 Cleary가 됐고요. 그 다음에는 뭡니까? 여기에 역시 에버노트에 웹 클리핑을 시켜주면, 자, 여기에 어, 어느 노트북에다 저장할 거냐, 그 다음에 태그를 어디에다가 저장할 거냐, 이렇게 정해서 기사를 저장해 두면 교수님들이 교수님 에버노트 계정에 이제 이 뉴스가 웹 클리핑 되어 있기 때문에 어, 교수님이 시간 날 때 서핑, 큰 이 구글 계정에서 서핑하는 것이 아니고 이미 교수님의 관심사항인 이 뉴스를 현재 에버노트에 어, 클립, 어, 웹 클리핑을 시켜 놓았기 때문에 교수님이 쉽게 다시 이러한 이 소식을 볼 수가 있을 겁니다. 여기에서 또 하나 재밌는 것은 여기 보면 에버노트 스크랩 있죠? 에버노트 스크랩 기능을 누르면 노트북에 클리핑 되었습니다 라는 메시지가 뜨면서 편집 기능이 또 어, 뜹니다. 자, 편집을 눌러주면 어떻게 될까요? 지금 조금 전에 Cleary 기능으로 우리가 어, 간단하게 지저분한 부분을 어, 정리했던 이런 문서들을 어떻습니까? 여기에 편집의 기능으로 인쇄, 편집, 뭐 글꼴의 색깔들을 다 직접 어, 이제 편집할 수 있는 이러한 어, 기능까지가 이제 어, Cleary 그리고 웹 어, 클리핑 기능으로 우리가 연결을 해 볼 수 있었습니다. 다시 한번 어, 정리를 해보면 어, 오늘 네이버에 한번 뉴스를 한번 볼까요? 자, 네이버에 어, 뉴스를 한번 선택을 해보면, 자, 네이버 홈으로 가서요. 자, 네이버 홈에 가보면 네이버 오늘 어, 뉴스를 한번 선택을 해 보겠습니다. 네이버 선 뉴스가 아니까 역시 오늘 금강산 회담 무산 이런 얘기도 나고요.
어, 다른 뉴스 한번 간단히 볼까요? 음, 보면 어, 여, 아시아나기 이제 아시아나기 이제 사고가 났었던 부분도 있고요. 어, 뭐 스포츠 홍명보 이 하나 뉴스가 있습니다. 자, 선택했습니다. 자, 지금 두서 있는 축구 칼보다 매선 말로 기성용을 베다라는 현재 어, 한국의 이 축구 감독의 이 홍명보 감독에 대한 뉴스가 나와 있습니다. 보니까 어떻습니까? 주변에 많은 광고들이 지금 있고요. 지저분하죠? 이때 현재 요 어, 텍스트 이, 이, 이 자료만 어, 우리가 원한다라고 한다면 여기에서 우측에 이미 어, 크롬이나 또는 에버노트 클리어리로 우리가 다운로드 받아서 실행을 해놓으면 항상 어, 인터넷 주소창 상단에, 크롬 상단에 이 클리어리의 이미지가 있고요. 자, 클리어리 눌러주면 자, 조금 전에 홍명보 감독에 어, 관계된 어, 뉴스들, 자, 깨끗하게 어, 주변에 지저분한 부분들 다 정리되고 어, 텍스트와 요 이미지만 어, 깨끗하게 남았습니다. 이 다음에 이제 웹 클리핑을 에버노트로 우리가 연결시켜주면 어, 저, 교수님의 에버노트 계정에 어, 조금 전에 이 홍명보 감독의 뉴스가 어, 교수님의 이, 이 노트북의 어, 태그 부분에 웹 클리핑 어, 되어집니다. 자, 기사 저장해 뒀고요. 여기서 또 하나 다시 말씀드려보면 뭘까요? 말씀드려보면 다시 밑에 에버노트에서, 에버노트에서 직접 이제 이 스크랩을 이제 편집 기능을 진행할 수 있고, 편집을 한 다음에 이제 인쇄까지 할 수 있고요. 또 하나 여기서 재밌는 것은 뭘까요? 또 하나 재밌는 것은 이제 모든 이 이미지의 이 중요한 어, 이 텍스트 자료들까지 깨끗하게 정리할 수 있다. 따라서 교수님들 어, 웹서핑에서의 이 불편했던 부분들, 클리어리와 그리고 에버노트의 웹 클리핑으로 이제 어, 간단히 어, 보관하고 그 다음에 편집하시는 이러한 오늘 기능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습니다. 오늘 기능은 기능의 이 소프트웨어는 클리어리 그리고 웹 클리핑. 클리어리는 어디서 다운로드 받을 수 있다 그랬죠? 크롬이나 에버노트에서 받을 수 있다 말씀을 드렸습니다. 이렇게 다운로드 받으시면 이 크롬 상단에 이 클리어리의 이미지가 이렇게 보이고요. 클리어리 이미지 옆에 웹 클리핑 요 이미지가 보입니다. 교수님들 요긴하게 잘 쓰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